자, 보자. 본문 1번. Hello everyone, my name is David Parker입니다. 그리고 I'm a photographer. 나는 사진작가입니다. 오늘 I'm going to 나왔지. Will이야, will. 나는 뭐 할 거래. Tell 말해줄 거래. 너에게 how절 이하가 직접 목적절 되겠지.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 어떻게 내가 발견을 했는지 내 꿈을, 그리고 그치, 실현하다지. Realized. 그것을 실현했는지를 너에게 말해줄 예정입니다. I hope 나는 희망합니다. 그치? 여기는 접속사 that 이하 생략이지. that이 생략인 거지. My story 내 이야기가 can inspire you 너에게 영감을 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I loved stars 나는 별을 좋아했습니다. I also 난 역시 좋아했습니다. 뭐 하는 거? Taking pictures에서 사진 찍는 거고 like의 목적어로 동명사 들어본 거지. 오케이. 사진들을 복수로 써있지. 사진들을 찍는 것을 역시 좋아합니다. However, 그러나 I never thought, sorry, 나는 결코 생각한 적이 없대. 뭐를? These things 이하 that 접속사절인데 that 접속사 역시 생략이지. 이러한 것들이 could lead to, 그치? 뭐, 아이고, could lead to 이어질 거라고, 그지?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A job 직업으로 이어지다. 그치? lead to 무엇으로 이어지다. 직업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결코 생각하지 못했었다. In fact, 실제로 I didn't have a dream at all. At all은 not at all 되겠지. 전혀 뭐뭐하지 않다. 나는 전혀 have a dream 꿈을 가지고 있지 않았었습니다. When I had to decide on a major. 그래서 뭐 했을 때 내가 had to decide 결심해야만 했을 때 on a major, decide on a major가 되겠지. 내가 그치 뭐를 전공을 결정해야만 했었다 해왔을 때 in college 대학에서 I chose 나는 선택했습니다. Engineering 그치 공학을 선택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being an engineer 그치 되는 것 하지 주어지 an engineer engineer가 되는 것은 looked okay 그치 뭐 해 보였다고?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looked에서 오감동사가 okay가 괜찮은 형용사로 쓰인 거야. Okay. After college 대학 이후에 역시 after 전치사 college 명사. I got a job 나는 직업을 얻었어. At an engineering company 공 뭐야 뭐 기계회사에서 공학회사에서. It was a stable job 그것은 뭐였습니다. 안정적인 직업이었습니다. But I didn't know 나는 몰랐었습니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지. 뭘로 바꿀 수 있어?
If하고 똑같이 쓸 수 있지. 그리고 당연히 여기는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고 얘네들은 명사 절 접속사들이 되겠지. 뭐뭐인지 아닌지를 몰랐었습니다. I really, 내가 정말로 enjoyed it. 그래서 그 직업이 될 수도 있고 공학이 될 수도 있고 그 직업을 즐기고 있었는지 아닌지를 난 몰랐었습니다. Everything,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언제 바뀌었대? I go on vacation. 그래서 우리가 go on vacation, 뭐 휴가를 가다 정도 되겠지. 내가 휴가를 갔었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대. 어디로? 아일랜드로. 아이슬란드로. One winter, 어느 겨울에. There, 거기서 정수부사 I got a chance, 난 기회를 얻었는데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지. 볼 기회를 얻었대. 왜 명사 뒤에 to부정사 항상 형용사적 용법. 볼 기회 뭐를? The Northern Lights. 그죠? Northern Lights라는 것을 볼 기회를 얻었대. 북쪽의 빛들인가? 뭐지? Northern Lights이 뭐니? 오로라, 오로라. 그치? 오로라래, 오로라. <laughs> Northern Light 오로라인데, 그치? 제가 좀 가끔씩 뜬금맞게 쓰라고 나오니까 Northern 이제 북쪽의 빛들 해서 오로라래. 오로라가 북쪽에서만 나오나? 아무튼 그거래. The lights, 그 빛들은 오로라 말하는 거지. Were amazing, 놀라운 것이었는데 우리가 지금 누구니까? 사물 수식이니까 분사 만들 때 뭘로? Ing로 가지. 사물 누구? Lights가 뭐 한 거고? Amazing 한 거고, amazing 한 게 lights인 거고. And I took many pictures. 그리고 나는 많은 사진을 찍었습니다. Of the dancing lights in the sky. 뭐의 사진이냐면 그 춤추고 있는 빛들. 그지? 이거 뭐 비유법이지. In the sky. 하늘에서 실제로 막 춤을 추고 있진 않을 거냐. 그지? 하늘에서 뭐 하고 있는, 춤추고 있는 그런 빛들의 많은 사진을 찍었습니다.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In many years. 수년간, 수년 중에 처음으로. I could feel. 난 느낄 수 있었대. My heart beating. 지금 뭘 느꼈어? 내 heart가 목적격 보어하고 있는 걸 느꼈대. Fast, 빠르게 beating 하고 있는 걸 느꼈습니다. Feel을 그래서 우리가 무슨 동사? 지각동사라고 하지. My heart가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적어도 to부정사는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여기를 뭐 beat 동사 원형으로 쓰거나 지금처럼 좀 행위를 강조하고자 한다 하면 ing 붙이면 되겠지. Beating fast, 빠르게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